하늘에서 일하고 전세계에서 놀러다니는 외노자 승무원 비행일기 LA 유니버셜 스튜디오 편. 안녕하세요. 오늘은 LA 비행으로 가져왔어요. 12시간 비행 정말 미친 것 같아요. 힐튼 호텔이라 방도 넓고 좋긴 한데 위치가 조금 구려서 아쉬워요. 오자마자 이러면 안 되는데 컵라면을 깠어요. 컵라면에 환승연애 조합은 못 참아요. 오늘은 유니버셜 스튜디오 가는 날이에요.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서 버스 타러 왔어요. 다른 나라에 비해 미국은 버스 타는 게 좀 무섭지만 그래도 이제는 좀 익숙해졌어요. 환승할 때 미국스러운 거리도 감상해주고 이런 귀염뽀짝한 셔틀을 타고 입구까지 가줄 거예요. 오늘은 정말 제가 요정이 된 것 같았어요.
바로 날씨 요정.
드디어 유니버셜 스튜디오 도착. 저는 7년 만에 온 거라 감회가 좀 새로웠어요. 들어가자마자 키티가 반겨주었어요. 아니, 저 동키는 슈렉에 나오는 건데 실제로 사람들이랑 대화를 주고받아서 신기방기했어요. 제일 유명한 해리포터부터 뿌시기. 여기서 다들 인생샷 찍어야 하는 거 아시죠? 해리포터는 잘 몰라도 공연은 감상해주고 놀이기구 무서울까봐 겁나 쫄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하하. 심슨 빌리지도 와주고
심슨이랑 잠깐 애정행각도 해주었어요.
미니언즈보다 귀여운 어린 친구가 끼가 너무 많아서 엄마 미소로 구경도 했어요. 그리고 또 유명한 마리오 월드. 아직도 이런 거 보면 못 지나치고 무조건 해봐야 하는 저예요. 너무 재밌어 보이지 않나요? 유니버셜은 6시에 닫아서 아쉬운 마음으로 집으로 가려는 길에 해리포터 길이 너무 이쁜 거예요. 버터맥주도 마실 겸 들어갔는데 아니! 갑자기 쇼를 시작하는 거예요. 이거 완전 럭키비키 신디신디잖아요? 얼떨결에 불꽃놀이까지 완벽하게 봐주고 나왔답니다. 세상 즐겁고 행복했던 LA 유니버셜 안녕.